네, 안녕하세요. 원터치 장기 대국 시작하도록 했습니다. 자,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주 오신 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 행마가요. 네, 뭐죠? 약간 이런 의구심을 갖게 되는 행마가 나오는데요. 자, 이건 어떤 행마라는 거죠? <laughs> 예. 자, 이거 자요. 자, 이거는 이 변칙을 쓴다는 건 사실 뭐 좋은 거일 수 있습니다. 뭐 흔든다는 의미니까요. 자, 일단 상이 나가서 이 차를 먼저 쫓아 놓고 포가 반대로 넘어가서 이 병 어떻게 할 건지 물어봤을 때 사실상 먹게 되면은, 네, 먹게 되면은 장군수라는 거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궁을 지금은 틉니다. 그러면 여기를 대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거든요. 당겨오게 되면은 상으로, 예, 먼저 먹으면서 차 걸고, 이게 막상, 예, 뭔가 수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여도요. 자, 내려가면서 이거 뭐 차키를 확보하고, 자, 이거 일선 붙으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? 자, 일선 붙으면 포를 넘기겠다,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일선에 한번 내려서 여기를 잡아놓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예, 뭐 마가 이렇게 뭐 상을 취하는 자리도 있는데 뭐 지금 그 자리보다는 당장 이렇게 넘어갈 수 있고요. 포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, 자, 변칙은 변칙으로만 쓰겠습니다. 예, 충분히 가능하죠. 자, 포가 이런 자리 뭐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.
자, 포가 이런 자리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자, 기마 올려서 일단 포다리 만들어 주고, 자, 이렇게 붙이네요. 일단 초반 이익을 받기 때문에, 초반 이익을 병 하나 먹었기 때문에 기분 좋게 시작하는 쪽이 지금 초가 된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나가서 뭔가 이렇게 조치를 취해서 포가 넘어간다거나 오른쪽, 왼쪽에 있는 차까지 합세해서 갈 수도 있고, 뭐 다양합니다. 지금 이것도 안 되거든요. 예, 대차를 만들고 싶어도 안 되는 상황이고, 자, 지금 어쨌든 지금 면상을 해서 풀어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. 자, 중앙줄 열어서 상 나가서 양득 취하는 부분 지금 걸려있거든요. 병력들이 묶여 있습니다. 자, 일단 상진출. 자, 여기서 빠르게 군 빼고 사놓고, 여기도 불안하니까요. 상이 나오려면은 대차를 해서 풀어낼 것 같습니다. 나오려면은 뭔가 대차를 하고 나서 여기를 풀어내려고 해야 되거든요. 쉽게 될지. 자, 차가 내려간다? 예, 정리할 수 있고요. 아니면은 지금 올라와서 이 말을 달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. 자, 일쪽. 아, 말을 빠르게 가진다. 뭐 양득도 가능한 부분이고요. 지금 포를 넘겨서 이 말을 달라고 했을 때 대비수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뭐 여기는 양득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사실 그만이거든요. 한번 밀어볼까요? 자, 밀고. 그렇죠. 결국은 여기를 다시 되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차가 붙게 된다. 그럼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? 그러면 양득을 치고. 근데 문제는 나왔을 때 여기도 썩 좋은 상황은 아니란 얘기거든요. 포를 넘긴다.
자, 군을 하나 빼보겠습니다. 자, 올리는 선택. 좋나요? 이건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잘 모르겠네. 아, 먹으면 밀고 돌아가면은 또 밀고 뭐 이런 생각 같은데요. 좋습니다. 먹으면 밀고. 자, 먹어보죠. 자, 여기 가서 밀면은 상이 뜨면서 차포 걸게요. 어차피 지금 군을 옮길 수 있는 자리 만들었고요. 중포에서 벽을 쌓을 수 있는 자리 만들었고요. 뭐 상대가 민다, 빠진다, 먹고 뭐 주고 간다 할 수도 있습니다. 승부처를 내려면 뭐 장기는 차로 뭐 두는 건 아니니까요. 차 주고 간다 라는 거거든요. 자, 우선은 자, 포가 넘어가서 마달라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마달라. 상이 먹을 수 없죠. 아, 이렇게요. 자, 이거는 포가 넘어 가면은 어떻게 되죠? 포가 넘어오나요? 붙이면 자, 당기고요. 네, 지금 이동 못하게 하고 차를 붙이나? 아, 붙이는 수 생각이 가능하네.
자, 이거는 사실 나갔을 때 고민일 텐데, 이거는 제가 볼 때 차가 붙이는 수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. 자, 나가면서 막을고, 막아 먹으면 차가 희생이 되니까 뭐 이렇게도 먹을 수도 있겠죠. 먹고 잡으면 잡고 뭐 이렇게 가는데, 사실상 지금 여기 가는 수에 대한 뭐 수 생각인 것 같거든요. 뭐 뜨면은 예, 막아 먹겠다, 약간 요 생각 같아요. 자, 요거는 내버려 둘게요. 내버려 두고요. 먹으면 먹게끔 하고, 어차피 이렇게 먹고 나면 마가 이렇게 손을 대기가 부담스럽습니다. 뜨는 수가 남아있거든요. 자, 이 뜨는 수 괜찮나? 뜨면은 어떻게 되죠? 포가 붙나요? 자, 포가 붙으면 중앙졸 우사줄에 있는 졸을 당겨서 장군수 먹고 이렇게 갈게요. 지금 포랑 차, 사실 차보다는 포가 더 중요해요. 희생되고 나면은 3까지 걸리거든요. 자, 이것도 뭐 나중에는 뜨면서 빠지면, 차가 빠지거나 당기게 되면은 장군수에서 공략을 계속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포가 지금 간다면은 이렇게 붙어서 장군 치고 먹고 뜨고 이렇게 계속 이어서 연계 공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막아와서 차를 달라고 해도 동일하게 이렇게 먹기 때문에, 자, 포가 중요한 사항이라고 말씀드렸죠. 자, 먹었을 때 포가 그냥 받겠다, 뭐 이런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잡고요. 뭐 나가면은 빠지면서 예, 차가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거 좀 한번 볼까요?
자, 여기 먹으면 그냥 먹고요. 포가 사치고 합니다. 가만히 내버려두면 마가 희생이 되니까 일단 먹을 것 같거든요. 뭐 포가 이렇게 취한다는 것도 뭐 충분히 가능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교환한 이후에는요, 빠져서 장군에 갈 수도 있고, 자, 내려간다. 자, 그러면은 틀고, 그죠? 아, 이렇게 먹어버리는구나. 자, 그러면은 이거 당장 먹을 수는 없네요. 이거 먹는 수인데 형태가 안 좋습니다. 그러면요, 사소한 이득은 하나 좀 챙기고 가야 되겠네요. 이거. 예. 가서 지금 이 포의 위치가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면줄 잡고 포가 기아포 이렇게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차가 이렇게 빠지려고 산 생각인가? 자, 여기 잡고 내려오나? 자, 이건 좀 잘못될 수도 있는데 때리려고 하나? 자, 남은 김을 좀 보고 가죠. 네, 가능하겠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가야 되나? 차를 틀고 자, 먹게끔. 안 먹나? <laughs> 안 먹나요? 이거를 안 먹는다. 저 일단 안 먹으면은 가보죠. 변수를 만드는 마가 되거든요, 이거는. 자, 이렇게 내려오면은 변수 만듭니다. 마가 내려가서 뭐 장군수가 나오면은 여기 큰일 나거든요. 사실 여기를 잡고 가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얘를 어차피 밀어도 당겨오면 되는 거고요. 상이 여기 가는 거를 방지를 했다. 네, 좋습니다. 뭐 포가 이런 데 가진 않을게요. 잡히니까. 네, 뭐 여기는 어차피 가면 되니까 붙어주고 포가 내려옵니다. 자, 안정적이게 내려오고 내려갈 수도 있죠. 이건 뭐죠? <laughs> 자, 이건 뭐죠? 먹고. 자, 이건 크나큰 실수인데 이거는 갈 데가 없어서 그런가요? 일선에 붙으면 결국 진다는 걸 느낀 것 같아요. 자, 다시 포 넘기고. 아, 이쪽 졸에 대한 움직임입니까? 뭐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. 여기를 자, 이거는 뭐 줘야 되겠네요. 마도 걸리니까 이렇게 붙여서 대는 받고 차달라, 포달라, 병달라. 자, 이렇게 풀어내면 될 것 같아요. 자, 먹고 당기고 아, 올라가는 거 방지? 예. 어차피 포 하나 차이거든요. 이게 포 하나 차이기 때문에 사실 극복하기가 매우 힘들죠. 당장 움직이기도 부담스럽고. 장군. 자, 이렇게 가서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. 장군수? 장군수. 자, 이렇게 해서 벽 못 들어오게 제압하고 차 내려오고. 어차피 얘는 이 차의 보호 아래에 당겨와야 되거든요. 장군수. 자, 이거는 내려오게 되면은 결국 죽습니다. 예, 뭐 사조 교환은 크게 무리는 없고요. 자, 일단은 자, 이렇게 와서 먹어도 큰 상관이 없다는 거죠. 갔다가 자, 천국 내면 또 모른다는 거고요. 졸 밀고 차를 붙이나? 장군수. 자, 내려오고 장군수. 파고 내려 장군 올라가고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붙여서 어차피 내려오면은 먹으면 되니까요. 예, 뭐 이 자리는 이렇게 갈 길만 만들어 놓으면 된다는 거죠. 자, 먹고 끝낼 것 같아요. 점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. 자, 먹질 않는다. 들어가고요. 자, 먹고 밀고. 장군수, 이건 또 다릅니다. 올리나요? 넘어가지 말라. 당기고 방어가 사실 안 되거든요. 뭐 버티는 정도인데, 이렇게 갔다가 때려 가면 내려온다. 뭐, 자, 포 넘어가고 내려가면 장군 올려서 다시금 가능할 것 같은데, 들어가면은 장군이에요. 이젠 다른 문제입니다. 포장 나오죠. 이제는 차가 먹어야 돼요. 결론은. 자, 여기 장군.
자, 어떻게 끝낼 것이냐 이거거든요. 장군하면은 내려갈 것이고, 장군하면은 어떻게 이렇게 받나요? 그러면은 차대 앞장이 안 되네. 그죠? 장군하면은 이렇게 붙고, 뭐 사실 여기서는 장군에서 이렇게 뭐 끝내는 게 제일 <laughs> 깔끔하긴 한데요. 뭐 계속 두시려고 하니까 떠보겠습니다. 먹고요. 장군 아쉬움이 남으신 것 같은데요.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뭐 대국을 마무리하도록 하죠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